아씨, 저번까지만 해도 아니 야 그럴 거면서 왜 내 죄 울었으면 너무 불쌍하잖아. 그럴 거면은 왜 자꾸 아우. 증오의 자취 모나티엄 뒷골목. 비비. 시작부터 비비가 나오네. 봅시다 이 친구.
비비 씨, 뭐하고 계시나요?
조금 감상에 젖어 있었사와요. 밝은 빛과 함께 타오르면서 온기를 나눠주지만 손을 댄 자에게는 고통을 주는 이 불꽃.
좀 많이 감상적이시네요.
그 슈로라는 꼬마 찾지 못했나요?
설마 <laughs> 죄의식을 느끼는 건 아니겠지?
찾지 못했어요.
그런 거 아니지?
찾을 뻔했다가 결국 놓치고 지금은 실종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왜 병원에서 나가게 됐는지는 알아내신 것인가요?
요정 여왕님께서 실수로 디아나 촌장과 만나게 했다고 들었어요.
일이 그렇게 흘러갈 줄이야.
아이고 우리 에르핀이 아주 그냥 대형 사고를 치긴 했지. 지금 디아나 영면에 들어버렸잖아. 어떡할 거야 진짜. 아 근데 왜 그 단검이랑 이거랑 생김새가 비슷한 거냐고.
선물?
그건 내가 언급한 적 없을 텐데.
이 요정 여왕님이 선물을 남긴 건 어떻게 하신 거죠?
야 잠깐만 진짜.
선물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없는데?
병원의 복도를 거닐며 산책하다가 우연히 발견했어와요.
아 그래. 란과 함께 반갈죽을 내버릴 수밖에 없.
비비?
어딜 가십니까? 급하게.
복도 근처에는 왜 간 거죠? 그냥 산책을 하고 있었던 건가요? 비비, 지금 보니 들어가 있는 물건들이 조금 이상한데.
<laughs> 아주 그냥 의심을 바케스 채로 넣는구나.
뭘 태우고 있었던 거예요? 이 낱낱이 흩어진 책의 잔해들.
소녀가 취미로 보던 책들이 와요.
그럼 이 거대한 천은 뭐죠?
소녀는 청결한 이불이 좋아서 태우고 있었을 뿐인 것이 와요.
당신이 관련이 있는 건 아니겠죠?
내 지시라면 어쩔 건데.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네 아무것도 못하잖아.
내 가족에게 상처를 낸 것들에게 정당한 업보의 대가를 줬을 뿐.
아. 와 잠깐만, 그 우로스가 에피카 머리에다가 <laughs> 박았잖아요. 죽었다가 되살아난 것처럼 묘사가 됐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뭐요?
떡밥을 회수를 하고 있거든요 조금씩. 비비가 왜 개같은 짓거리를 했냐? 에피카를 한번 조졌기 때문이다.
제가 교단에 고발할 수 있는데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아. 네 비밀도 같이 밝혀질 텐데 그럴 용기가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았거든. 하지만 딱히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는 않아.
<laughs> 어?
그래서 이런 걸 얻어뒀지.
우리가 행복하게 해줄게.
네잎 클로버?
이제부터 너는 날 병원에 받아준 적이 없는 거야.
오메야. 책이 사라진 뱀의 재단.
란,
아, 씨, 또 이거 봐야 돼? 스트레스 받는데.
나는 너에게 어떤 친구였어?
지금 그 질문은 우로스로서 하는 질문인가요?
계속 그걸 물어보냐. 슈로가 난 우로스야 라고 했었잖아.
슈로, 당신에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다시 깨달았어요.
아씨, 저번까지만 해도 아 우로스 돌아와서 환영해요 막 이러면서 갑자기 드리프트 치네.
그리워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게 가능할 거라 생각하지 않죠. 똑같은 길을 반복하고 싶진 않아요. 네, 저와 우로스의 우정은 특별했던 것이 맞아요. 하지만 제가 걸었던 그 길은 무모한 것이었어요.
<laughs>
우로스가 사라진 후 제가 이어받아보려 했지만 성공할 수 없을 거라는 걸 알았으니까. 슈로가 정착하고 싶었던 것처럼 의지할 곳이 생기는 걸 내심 바라고 있었어요. 교주님이 있었으니까.
야, 교주가 착한 애라서 그럴 수 있겠지만 야, 그래도 돌아갈 포석이라도 만들어 놓지. 그렇게 가면은 다시는 못 돌아온다니까?
제 자격에 맞지 않는 자리라는 것쯤은 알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오래 산 친구라서 어쩔 수가 없긴 하죠.
그래서 욕심이 났어요. 어떻게든 교주님의 마음을 훔쳐서 제 편으로 만들고 싶었죠.
마음을 훔쳐서 편으로 만들고 싶었다. 어어어, 슈로라고 부르네. 아니, 야, 그럴 거였으면 애초에 우로스라고 부르면 안 되지. <laughs> 네가 처음에 우로스라고 드리프트 쳐서 얘가 이렇게 된 거잖아.
우로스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
이젠 되지 말라고 하네. 전 스토리에서 왜 그랬던 거야? 나 저번 스토리 보고 진짜 마우스 갖다 던질 뻔했다고.
슈로는 저와 같은 길을 걷지 않아도 되잖아요.
서사가 좀 그래. 너무 불쌍하잖아, 슈로한테.
아직 기회가 있잖아요.
그 지랄을 해놓고 이번에는 넌 슈로야. 야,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오, 그거.
과거를 다시 깨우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제는 의미 없다. 이젠 의미 없다 선언. 그럴 거면은 왜 자꾸 아우, 오래전부터 생각했다며. 자기가 잘못됐다고 생각했다며. 왜 갑자기 아는 척해? 왜 갑자기 깨달은 척해?
그 길은 내가 한번 걸었던 길이야.
한 번 더 걸었으니까 이제 또 걸을 수 있다 이거야?
네?
아, 이미 걸었다고. 한 번 더 걸을 수 있다고. 두 번 걷기 어렵겠나 이러면서.
우로스, 아니 슈로.
다른 길이 필요해. 슈로의 길은 틀렸어. 과거의 실수, 그걸 알고 있다면 더 나은 우로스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나에게 기회가 찾아온 게 아닐까?
야, 진짜, 야, 진짜 너무하다.
무슨 일을 하려고 하는 거죠?
교단의 현명한 사제가 말해준 적이 있어. 나의 길을 믿으라고.
씨발, 그걸 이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닐 텐데?
한번 정한 그 길을 믿고 걸으라고.
아니, 야!
슈로.
날 슈로라고 부르지 말아줘.
야!
지금부터는 우로스라고 불러.
뭘 하려는 건가요? 저는 막을 수가 없어요.
아, 진짜 계열받네. 피해자인 척하지 마라.
제가 어떻게 막겠어요?
난 너가 싫어!
무서워요. 또 변해버릴까봐.
왜 너가 피해자인 척하지? 왜 불쌍한 척을 하지? 비비 만나가지고 뭔 짓 했는지 들어라. 꼭 들어라. 넌 앉아가지고 1시간 동안 청취해야 돼.
울지 마, 란.
이건 너희가 시작한 일이잖아. 란.
네가 간직하고 있는 기억을 모두 말해줘.
하, 그것도 맞아요. 유일한 수단을 란이 갖고 있죠.
내가 다시 너의 벗이 될 수 있도록.
아, 왜 뱀이 쌔바닥 놀리는 것처럼 보이냐 갑자기.
진정한 우로스의 모습을 갖출 수 있도록.
비비가 한 짓을 진짜 매일매일 듣게 할 거야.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다음 이야기.